오늘 우리가 고린도후서 사 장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서 <clears throat> 예수님과 우리와의 어떤 관계를 예수님은 보배, 우리는 질그릇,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비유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보배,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좀 생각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는 우리는 질그릇, 이렇게 해갖고 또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님은 우리의 보배시다, 이걸 생각을 해볼 때 첫 번째 그 안에 나오는 소제목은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춰주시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보배입니다. 오늘 말씀 육 절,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두운 데에서 빛이 비치리라 언제 말씀하셨나 봤더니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어둠 속에 빛이 생겼어요. 그전에는 어둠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그 가운데 빛이 생겼어요. 그 말씀, 창조의 제일 첫 번째 사건입니다. 첫 번째 날이에요. 그 빛이 있으라. 근데 그 엄청난 창조의 제일 첫째 날 제일 사건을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비추신 빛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빛은 하나님을 아는 빛이다. 여러분들, 어둠의 특징이 뭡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몰라요. 구별이 안 돼요. 예. 뭘 탁 잡아도 이게 뭔지 몰라요. 예. 야, 불 좀 켜라. 이거 도대체 모르겠다. 불을 탁 켜서 봐야 아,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되는 그 빛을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비춰주셨다 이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보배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어려우면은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세상이 모두 어둠 가운데 있었고 혼돈 가운데 있었다. 창세기 일 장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세상이, 우리의 인생이 마치 그렇게 어둡고 혼돈스럽고 공허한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 우리는 결국 예수님, 빛 되신 예수님 없이 살다 보면은 그저 헤매는 거죠. 예. 이리저리 부딪히는 거죠. 예. 혼돈스럽게 짝이 없는 거죠. 예. 그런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정신없이 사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비춰주셨어요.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빛을 비춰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그 빛이 마치 흑암과 혼돈 속에 있었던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시면서 빛이 있으라 하신 말씀, 그것과 연관시켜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천지 창조의 사건과 같은 그런 엄청난 사건임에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보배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보배인 것은 또 고린도후서 오늘 우리가 사 장 오 절부터 봤는데 그 앞에 삼 절 사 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보배인 것은 복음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사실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종교심이 있어갖고 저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 절을 하고 섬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우상이라고 그럽니다. 우상. 가짜라 이게 가짜. 다 가짜예요. 참 하나님의 형상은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가짜인데 예수님만이 참이에요. 예수님만이 진짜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배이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예. 아직도 여전히 돈이 더 좋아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 안 계세요? 출세가 더 좋아 그러신 분들 안 계세요? 근데 예수님이 세상의 어느 것보다도 더 귀하신 보배입니다.
그렇다고 할 때 예수님은 <clears throat> 어떤 분이냐? 보배신데 내 소유를 다 팔아서 사야 할 보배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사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 또 천국은 마치 진주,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은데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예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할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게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천국이 이렇게 귀하다는 걸. 근데 그 천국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 근데 예수님을 그렇게 귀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이런 말씀을 들을 때 <clears throat> 똑똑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야, 그거를 발견했으면은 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갖고 나눠 가져야지 혼자 가진 것 같다. 왜? 그것을 숨겨두고 가서 다 팔아갖고 그것을 샀으니까 그거 좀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또 진주장사 얘기도, 야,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갖고 다 소유를 팔아서 그걸 샀다 할지라도 더 좋은 진주 만나면은 그때 가서는 어떡할 거냐, 또 이렇게도 생각해요. 그게 제가 젊었을 때 하던 버릇입니다. 설교를 들을 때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안 계세요? 머리가 제일 똑똑할 때 그렇게 생각해요. 예, 머리가 똑똑하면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초점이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초점은 다 팔아서 그것을 샀다 이거예요. 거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예, 정말 귀한 보배이기 때문에 자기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샀다. 그건 뭐예요? 자기 있는 걸 다 그거하고 바꿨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점을 바로 볼 수 있어야 돼요. 맥을 딱 잡을 수가 있어야 돼요. 핵심을 찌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설교를 들을 때나 성경을 볼 때나 엉뚱한 거, 예, 중요하지도 않은 거 꼬투리 잡아갖고 핵심을 놓치는 그러한 일이 때로 있는데, 뭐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한두 분밖에 없는 줄로 압니다.
예. 우리 교회가 은혜 받은 게 한두 분만 그렇지 대부분은 다 제대로 예수를 믿으니까 한두 분은 그래도 어 예수님께서 열두 명 중에 한 사람 남겨두었듯이 남겨두는 거예요. 그것도 은혜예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한두 명 있을 줄 그렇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보배로 그렇게 안다면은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살 정도로 주님에 대해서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예. 그래야 예수님이 나의 보배입니다. 예. 예수님이 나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내 보지 못했던 영적으로 장님되었던 것을 눈을 뜨게 해주시고 나로 구원받게 하여 주신 그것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우리의 보배로 삼습니다. 찬송가 백이 장을 우리가 이따금 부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그게 아멘입니다. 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질그릇 같은 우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를 질그릇에 비유를 했어요. 여러분들 질그릇 하면은 언뜻 떠오르는 생각이 뭡니까? 약하지요. 예. 떨어뜨리거나 던져버리면 금방 다 박살이 날, 예, 그냥 약함을 표시합니다. 또 질그릇 하면 뭡니까? 그것은 빛이 없어요. 빛이, 빛이 안 나. 예. 빛도 안 나요. 그게 질그릇이에요. 반대로 빛이 나고 또 던져도 안 깨지고 하는 건 뭡니까? 예? 금그릇이죠, 금그릇. 근데 오늘 우리를 금그릇에 비유하지 않고 질그릇에 비유를 했어요. 질그릇. 예수님은 보배로 비유를 하고 우리는 질그릇으로 비유해요. 그러면 우리를 질, 질그릇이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 그 안에 담긴 의미가 뭐냐? 한 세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종. 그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이 나가서 전파하는 게 예수예요. 예수 믿으세요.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천국 가고 영생합니다. 그거 외치는 거야. 바울이 자기를 전파하는 게 아니랬어요. 내가 가말리엘의 수하에서 당대 모든 학문을 다 배운 통달한 박사입니다. 자기를 그렇게 드러내고 자랑하고 전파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수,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심을 그가 전파하는 자기는 종이라. 이것이 질그릇에 담긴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도 내가 종이 되었다 하면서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도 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도 예수님에게도 종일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내가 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 질그릇에 담긴 의미예요. 예. 예수님을 품은 질그릇이 바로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그래도 내가 금그릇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떻게 우리가 내가 종입니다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 잊어버리죠. 예. 그 질그릇이라고 인식하는 그 자체에 거기에 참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질그릇에 담긴 의미는 종의 의미가 있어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능력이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능력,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부활의 능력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능력이지 우리에게서부터 나온 능력이 아니다. 그것이 질그릇이 주는 의미예요. 그래서 칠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능력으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예? 그러니까 아무리 옆에서 우리를 압박을 해도, 예? 우리가 부스러, 부서지지 않는다 그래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우리가 버려지지 아니하고, 누가 나를 쳐서 넘어뜨릴지라도 내가 그걸로 망하지 아니하고, 이런 말씀. 능력 아닙니까? 근데 그 능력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지. 예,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질그릇이에요. 그 질그릇, 난 질그릇입니다 할 때 그런 의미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질그릇에 담긴 것은 예수 위에 죽는 것이 오히려 진정한 생명이 된다는 의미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질그릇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잘 조심스럽게 다루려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깨져버리는 게 질그릇입니다. 언젠간 박살나고 마는 게 질그릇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질그릇은 나는 언젠가는 죽는다. 그러나 그 죽음이 예수를 위해 죽는다. 그럴 때 예수의 생명이 오히려 나에게 나타난다. 바울은 오늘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짊어지고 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이 예수님을 직접 죽이진 않았어요. 빌라도가 죽게 하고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준 대제사장들이 죽게 하고 밑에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뭐 외친 사람들이 죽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예수를 죽게 한 거 아니죠? 예? 우리가 예수를 죽게 한 거 아니잖아요. 그 옛날 이천 년 전에 그 사람들이 죽게 했지. 아멘입니까? 예, 버릇대로 그냥 아멘하면 틀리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죄인이 아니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었고 죽으실 필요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예수 죽인 것을 항상 짊어지고 간다. 그거를 늘 잊지 않고 가는 거예요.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 내가 예수를 죽인 자다. 별로 실감은 안 나죠. 실감은 안 나지만은 우리가 이게 이제 믿음으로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다는 거는 믿겠는데 예수가 날 위해 죽은 것은 못 믿겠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죄인인 걸 인정 못하니까 그런 거죠. 우리가 볼 때는 뭐 별로 그렇게 훌륭하게 잘 사는 것 같지 않은데도 본인은 다, 우리가 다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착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나 때문에 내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다 하는 게 이게 별로 우리에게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성령님의 감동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은 내가 죄인인 것도 인정하고 그 죄 때문에 내가 정말 이 세상에서도 고통을 받고 또 죽어서도 지옥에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살리셨다 하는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 <clears throat> 질그릇과 같은 우리는 우리의 한 목숨, 우리의 일생, 이것을 주님 위해서 바칠 수가 있고 주님 위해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 위해서 죽을 때 그때 결국 우리 가운데서는 주님의 생명력이 우리 가운데 살아나는 거예요. 부활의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얘기예요. 예? 정반대되는 그런 말씀인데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셨어요. 주님이 죽으셔서 결국 우리를 살리시고 주님이 죽으셔서 결국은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마지막 십이 절 말씀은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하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 전파하면서 모든 핍박과 어려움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목숨 바쳐 죽음까지 우리는 주님 위해서 그렇게 우리의 생명을 바치지만은, 그래서 우리는 주님 위해서 죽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그 생명의 구원의 부활의 그 생명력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게 된다, 그런 말씀. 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가 <clears throat> 예수를 믿으면서 이렇게 질그릇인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어, 이것을 깨는 그런 삶, 주님 위해서 죽는 삶이요, 십자가의 삶입니다. 그런 삶을 살 때 결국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희생, 이런 십자가의 삶, 예? 나를 바치는 그런 삶이 없이 우리가 그냥 움츠려들면서 우리를 그냥 탁 껴안으면서 질그릇이 아니라 내가 금그릇인데 내가 왜 죽어야 되느냐? 내가 왜 깨져야 되느냐? 왜 내가 빛이 안 나야 되느냐? 난 빛도 나고 나는 힘도 있다. 나는 부서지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가 금그릇인 것처럼 우리가 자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 살지 못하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이 살지 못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면은 결국 생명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해요. 어둠의 세상에 빛을 나타내지 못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지 못해요. 예수를 전파해야 되는데 나를 전파하는 겁니다. 내가 금그릇이야. 멋있지? 부럽지? 이러면서 나를 자랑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보배 되신 예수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자랑하는 것은 결국 질그릇인 우리가 결국 순간순간 그게 깨져야 그 속에 예수가 훤히 드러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주님을, 보배 되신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 속에 질그릇인 내가 계속해서 부서지고 깨지고 그렇게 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예수 생명이 나타나고 또 우리 가운데도 예수의 그 부활의 생명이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